재수씨, 뭐 이 영상 촬영하는 김에 신랑한테 뭐 바라는 일이나 뭐 욕할 거 있으면 하이소 지금.
네. 아들 번 가기.
아, 진짜?
네.
그 아주 소박한 긴데 그거보다 좀 더 큰 거 없나?
네.
<laughs>
애들이 하도 빵꾸를 많이 내니까 방을 잡았다가 취소시키고 또 애들이 그래요.
네.
엄마 이번엔 진짜 못 믿어.
우리 정 대표님 들었지야?
할 말 없습니다.
<laughs> 입이 10개가 할 말 없겠다.
앞에도 방 잡았다가 또 취소시키고.
예. 진짜?
네.
아유, 어쩌노. 안녕하십니까. 철거하는 싹쓸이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나 무덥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여기 우리 가오리 철거 대표님 현장에 커피 셔틀 온 김에 또 촬영도 간단하게 한번 좀 담아볼까 싶어서 왔습니다. 여기는 저 학교입니다. 학교인데 여름 방학 되면 우리 철거인들 뭐 대목 아닙니까? <laughs> 방학 되면은 학교 공사 많이 나오거든요. 학교 공사는 뭐 방학 동안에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좀 시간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로 조금 속도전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우리 가오리 철거 대표님이 점심때인데 점심때부터라도 작업을 이제 하시려고 이제 작업을 준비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근처에 있는 김에 저도 이렇게 커피 배달을 왔습니다. 저 혼자 저 분주하게 쫓아다니고 계시네. 오늘은 내일 이제 본격적인 철거 밑작업을 하러 오셨다 하는데, 내부에 이제 짐 빼고 정리하고 이제 내일 장비가 들어올 거라 장비 들어오기 전 밑작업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봤습니까? 뭐, 아, 유튜브 좀 안 보는가 봐.
저는 안 봐요. 볼 때 한두 번 보고.
<laughs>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신랑이 집에 간 말이었구나. <laughs> 같이 보면서 아이고 여보 이래.
아니 말도 안 하는데 내가 뭘 봐요.
좀 더. 아, 어디 우리 정 대표님 일찍 오셨네. 나중에 내가 예상 질문을 줄게. 아, 몇 마디만 하면 돼. 잠시만 하면 돼. 내가 이거 뭐, 예, 보시면 저기 지금 창문을 하나 개방해 놨죠. 저기로 이제 폐자재를 던지게 할 텐데, 던지기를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밑에 도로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손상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소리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우리 정 대표님이 어저께 미리 보이시 충격 완화를 위해서 여기 석분을 꽤 많이 갖다 이렇게 부어놨습니다. 이런 것도 배울 만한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그 뭐냐, 아니 이게 철거 현장 하면 보통 우리 위험하잖아.
네.
예. 뭐 그런데도 우리 또 재수씨께서 여기 우리 정수민 대표하고 같이 이렇게 현장에 오신 이유가 뭘까요?
도와주러 왔어요.
도와주러.
네.
아, 참 마음이 정말 따뜻하고 좋습니다. <laughs> 아니 우리 정 대표님이 그렇게 무뚝뚝하다면서.
네. 먹을래 하면 이거만.
아, 그게 끝이야.
<laughs> 네.
<laughs> 근데 우리 저도 그렇지만 우리 경상도 남자들이 마음은 따뜻합니다.
네.
아시지?
네.
<laughs> 고맙습니다. 오늘 뭐 하여튼 안전하게 우리 정 대표님 잘 보살펴 가지고 작업 잘 마칠 수 있도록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Hey brother. <laughs>
저쪽에 들어가.
제가 볼 때마다 가슴 두근거리는 기술, 네, 계단 타기. 아, 이거는 적응이 안 됩니다. 볼 때마다 정말 최고의 기술입니다. 계단 타기. 아, 끄떡끄떡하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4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정 대표님이 기물 보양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작업을 하게 되면은 분진이 엄청 많이 비산되기 때문에 이런 보양 작업들은 기본적으로 다 해야 됩니다. 이런 걸 안 해놨을 때 나중에 후속 일이 너무 많습니다. 또 일단 공사 발주자한테 또 <laughs> 기본적으로 욕을 한 바가지 얻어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거는 다 준비를 완벽하게 해두는 게 좋습니다. 네, 4층 입성.
위에 밑에 뭐 나무나 뭐 저 철거 해놓은 거 있잖아요.
아니 제가 저 고무판을 저 한 12, 3짜리 되는 거 고무판이 있어요.
예. 아, 예, 그러면 됩니다.
내가 두 장을 들고 왔어요.
예, 예. 거기 내려갈 때.
그걸 옆으로 이렇게 깔면은 되거든.
예, 예.
나중에 밟을 때 밟을 일이 있으면 내가 하려고 두 개 들고 왔거든.
아,
3초 내가 3초 하고 있을 깔아주시면 돼요. 지금 이 라인은 더 이거 마루는 4층은 할 수 있잖아요. 사다리 점프 시킬 거예요.
예.
근데 이쪽으로 구루마로 뗄 수 있는 것들은 떼주고 그냥.
자, 이게 지금 플로링 바닥재인데, 이게 우리 또 이런 마루는 학교가 철거가 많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또 남아 있는데, 요 마루를 철거할 때는 이제 어떤 방법으로 철거를 하는지 한번 참고 영상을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이 플로링 바닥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클립으로 해가지고 콘크리트 속에다, 콘크리트가 굳기 전에 콘크리트 속에다 클립으로 해가지고 꼽아 놨거든요. 그 나중에 한 개 빼보면은, 아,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됐다 하는 걸 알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제 클립입니다. 요게 한 판이거든요. 요 크기가 한 판인데, 그래서 철거할 때는 장비의 힘이 꼭 필요한 그런 마루 철거입니다. 예, 깊이가 한 7전 되겠다.
네.
10전까지는 안 된다.
네, 십자까지는 안 되네.
한 7전, 6, 7전 되겠다.
이 바닥이 돼.
7전 정도.
십자보다 십자이 낫지.
정 대표님 얼굴에 이제 좀 피네.
<laughs> 아, 공격을 있어요.
만약에 몰탈이 좀 두꺼워 버리면은, 뭐, 폐기물 양도 그렇지만은, 작업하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게 요겁니다. 요렇게, 예, 클립식으로 양쪽에 이렇게 쇠가 날이 세 가지 있잖아요. 요게 이제 한 판입니다. 요게 이제 콘크리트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철거하는 방법은, 저런 식으로 긁어내는 게 아니? 예, 휴식도 좀 취할 겸 한숨 돌리십시오. 이 무더위에 고생 많으신데 한 몇 말씀만 좀 여쭙고, 저도 작업에 방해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 대표님 오늘 무더위에 학교공사 대목을 맞이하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아니, 아닙니다.
그 지금 공사하고 계신데 하고 계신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예, 여기는 마산에 있는 이제 중학교고요. 이제 여기 중학교는 리모델링 공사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리모델링 공사 전체적인 큰 개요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학교가 총 4층으로 되어 있는 건물 중에서 4층, 3층, 그 flooring 나무 바닥 제거 후에 그 밑에 콘크리트 바닥이 있습니다.
아, 예, 예.
콘크리트 바닥을 최소 6전, 최대 10전까지 까주는 작업에, 그 다음에 그거는 복도, 교실 다 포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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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창호 철거를.
어, 아, 예, 예, 예.
예, 그래 일단 크게 틀에서 그렇게 잡혀 있습니다.
어, 아유, 공사가 꽤 규모가 큰데, 이런 공사를 하면은 꽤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죠. 뭐,
일단은 요즘에 하도 사회적으로도 안전이 대두가 되다 보니까 일단은 첫째도 안전이고 둘째도 안전이고 셋째도 안전인데, 그 중에 또 여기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방학 동안에 리모델링 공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예, 그리고 또 그 중에서 보면은 철거가 항상 공사의 1순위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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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아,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1순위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 철거팀한테 자꾸 압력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최대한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끝내주던가 해야지 뒤 후공정에서 그만큼 시간을 벌고 또 쳐 나갈 수 있습니다.
예, 음, <laughs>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학교 공사는 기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예, 이제 그런 좀 압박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거기에 또 인원 또 배치라든지 인원 뭐 일적으로 뭐 효율 문제라든지 좀 신경이 머리가 많이 아픕니다.
음, 음, 그러면 공사 기간이 꽤 많이 잡혀 있겠다, 그죠?
예, 지금 일단 원청하고 합의한 거는 이제 기본 7일에서 최대 10일 안쪽까지는 끝내줘야 돼, 자기네들이 빠듯하지만 어떻게 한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네, 어, 어, 어. 아, 그러면은 그 7일이나 10일이면은 갭이 3일이나 있는데 3일이나 갭을 두는 이유가 있습니까?
그거는 이제 모든 현장에 마찬가지겠지만 저희 철거뿐만 아니라 어떤 현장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거기에 대한 여유 공수를 안 주면은 나중에 현장에서 항상 변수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대처를 못 합니다.
아, 그렇죠. 철거는, 예. 아, 그렇죠. 예.
그 나머지가 공기를 좀 넉넉하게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여기는 같은 경우는 공기가 넉넉한 게 아니고 제가 최대한 사정해서 진짜 일주일에서 10일 잡은 겁니다.
음, 음, 예, <laughs> 예. 아, 하여튼 뭐, 무더위에 좀 진행이 잘 돼 가지고, 뭐, 공사 기간도 좀 줄어들고, 또 그만큼 또 돈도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이제 장비가 두 대나 이게 들어왔는데, 예,
예. 우리가 두 대 들어온 이유는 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건물 자체 이 복도의 총 길이가 104m가 100m가 넘습니다.
예. 오, 100m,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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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에 복도만 하는 게 아니고 각 교실을 다 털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물량을 미니 한 대 갖다가는 힘듭니다.
아, 그렇죠. 예.
예, 그래서 두 대로 병행 작업을 해줘야지만이 어느 정도 이 답이 나오거든요.
음, 음, 아, 그러시구나.
예, 예.
네, 무더위에 우리 저 이제 어려운 공사 맡고 계신 우리 가오리 철거 정수민 대표님하고 몇 말씀 나눠봤는데 모쪼록 더위에 사고 없이 예, 공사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만큼 또 돈도 많이 버시고 <laughs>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laughs>
예.
그쵸. 근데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laughs> 않습니다.
<laughs>
예. 저는 오늘 여기 이제 우리 전국 철거인 가우리 철거 정수민 대표님 요 학교 공사가 있다 해서 제가 달려와서 촬영을 하게 됐는데, 저는 이제 공사에 방해가 안 되는 범위 내에서 조금 찍어가지고 이렇게 저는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제가 오래 있으면은 그만큼 <laughs> 공사하는데 방해가 많이 됩니다. <laughs> 예, 그럼 저는 후속 영상 찍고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고생하십시오.
예.
아이고, 앞으로 일주일 동안, 열흘 동안 <laughs> 고생해야 되는데, 하여튼 뭐 제가 중간에 한번 또 올 일 있으면 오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어느 게 낫노? 끌이 낫나? 이게 낫나?
이게 그냥
이게 더 나아?
네, 철심 때문에.
철심이
아, 밖에 있으니까.
밖에서.
철심이 안
이런 것도 알아놔야 돼. 끌보다는 이게 충격을 이렇게 탁탁탁 주니까, 그지?
예, 그렇습니다.
뭐 고생하고, 우리 신 대표 화이팅 해라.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힘내고!
예.
<laughs> 그래, 알았다.
조심히 가세요.
그건, 자, 수고하십시오. 네, 네, 제가 이제 현장에서 한 2시간 정도 머물면서, 제 영상을 좀 담았습니다. 담았는데, 이런 학교 공사는 아까 우리 정 대표가 이야기했듯이, 공기가 사실은 촉박합니다. 이게 마감까지 딱 정해진 시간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의미에서 좀 부담이, 철거인들한테는 좀 부담이 많이 가는 공사입니다. 뭐 물론 다른 공정들도 또 뭐 힘들겠죠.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뭐 원청이 제일, 예, 압박이 심하겠죠, 심리적으로. 그래서 이런 공사들은 그래서 또 서두르다 보면은 또 안전을 또 조금 등한시 할 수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좀 어려운 공사입니다. 근데 또 이런 공사는 또 방학 때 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네요. 그래서 잘 마무리 해 가지고 돈 벌라고 하는 거니까 또 이윤도 좀 많이 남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laughs> 재수 씨하고 여행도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제 영상을 하나씩 담는 게 제 소박한 꿈인데, 우리 모션 브라더스 하고 도모코아하고 우리 가오리 철거 이제 세 번째 영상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분들 영상도 계속 담아갈 예정입니다. 지금 이런 시리즈로 한번 해볼 테니까 좀 많이 봐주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